밤에 자꾸 깨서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숙면이 어려우셨죠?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 밤 두세 번씩 깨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으시죠? 물을 일찍 끊어도 병원에서 받은 약을 먹어도 왜 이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을까요? 사실 이건 단순히 수분 섭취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 균형이 무너져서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숙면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낙상 위험도 높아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나나를 올바르게 먹는 작은 습관이 야간뇨를 줄이고 숙면에 도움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바나나의 숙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말이에요. 여러분은 밤중에 깨는 것 때문에 힘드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밤에 깨는 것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밤에 두세 번씩 깨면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음날 온몸이 무겁고 집중력도 떨어지죠. 더 심각한 건 어둠 속에서 화장실을 오가다가 넘어질 위험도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때문이야 하고 체념하시는데요. 물론 나이가 들면 방광 기능이 약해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모든 원인이 거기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의외로 체내의 전해질 불균형이 야간뇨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우리 몸은 낮에는 나트륨을 잘 배출하지만 밤에는 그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몸이 밤에도 계속 수분을 배출하려고 해요. 또 하나, 스트레스나 근육 긴장도 문제입니다. 몸이 긴장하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렵고 얕은 잠 상태에서는 방광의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게 되죠. 그래서 단순히 물을 적게 마시거나 약에만 의존하는 것보다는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건 단순한 물 문제가 아니라 몸속 균형 신호예요. 그럼 어떻게 이 균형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의외로 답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나나 이야기를 해볼까요? 바나나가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건 사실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우리 몸이 밤에 필요로 하는 세 가지 보물이 들어있어요. 첫째는 칼륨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 약 400mg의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속에는 나트륨과 칼륨이 시소처럼 균형을 맞추고 있어요. 나트륨이 많으면 몸이 붓고 밤에 소변을 더 자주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칼륨이 충분하면 나트륨을 적절히 조절해서 부종도 줄이고 밤중 소변도 완화하는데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둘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바나나에는 약 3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는데요. 이 마그네슘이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들기 쉬워지죠. 셋째는 비타민 B6예요. 이건 좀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만들 때, 그리고 그 세로토닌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바뀔 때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물론 바나나가 직접적인 치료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수면 환경을 안정적으로 만드는데 분명히 기여할 수 있어요. 마치 좋은 토양이 씨앗을 잘 자라게 하듯이 말이죠. 하지만 잠깐, 바나나를 잘못 드시고 계신 건 아닐까요? 좋은 음식도 타이밍과 방법을 모르면 오히려 불편을 줄 수 있거든요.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식후에 바로 바나나를 드시는 겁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후식으로 바나나를 바로 드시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밥과 바나나가 함께 있으면 소화가 느려지고 속이 더부룩해져서 오히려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또 다른 실수는 냉장고에서 차갑게 보관한 바나나를 그대로 드시는 거예요. 차가운 음식은 우리 소화기관을 자극해서 특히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불편감을 줄 수 있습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액순환도 나빠지고 깊은 잠에 들기도 어려워지죠. 그리고 늦은 밤, 잠들기 직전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자연 당분이 들어있는데 잠들기 직전에 드시면 혈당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또 어떤 분들은 몸에 좋다니까 하면서 하루에 서너 개씩 드시기도 해요. 하지만 바나나도 과하면 칼로리 부담이 되고 칼륨이 너무 많아져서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바나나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드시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이제 바나나를 제대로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식사 후 2시간 이내 또는 잠들기 1시간 전이에요. 이 시간대에 드시면 소화에도 무리가 없고 바나나의 영양소들이 몸속에서 천천히 작용할 수 있거든요. 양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소화 부담이 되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온도도 신경 써주세요. 냉장고에서 꺼낸 차가운 바나나보다는 상온에서 보관한 바나나가 좋습니다. 몸을 차갑게 하지 않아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소화도 편안하거든요. 그런데 바나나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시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따뜻한 우유 한 잔과 함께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우유의 트립토판과 바나나의 비타민 B6가 만나면 수면 호르몬 생성에 더욱 도움이 되거든요. 견과류 몇 개와 함께 드셔도 좋아요. 아몬드나 호두 서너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견과류의 마그네슘이 바나나의 효과를 더해주죠. 이렇게 드시면 몸의 전해질 균형을 도와서 밤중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이고 깊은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양과 시간을 찾아가시는 게 중요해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해서 달라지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8살 김영수님은 밤마다 3번 이상 깨던 생활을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전립선 검사도 받고 방광 검사도 받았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더래요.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해 주신 약도 먹어봤지만 약만 늘어나니까 답답하셨죠. 그러던 중에 지인분께서 바나나 이야기를 해주셨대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뭐 해롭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서 시작하셨다고 해요. 김영수님이 하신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저녁 7시에 식사를 마치시고 9시경에 따뜻한 우유 한 잔과 바나나 반 개를 드시는 거였어요. 냉장고에 보관하던 바나나도 미리 꺼내서 상온에 두셨고요. 첫 주는 별다른 변화가 없답니다. 하지만 2주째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밤에 깨는 횟수가 3번에서 2번으로 줄어들더래요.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새벽에 한 번만 깨거나 아예 안 깨는 날도 생겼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뿐하고 낮에도 활력이 넘치셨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분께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개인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고 특히 신장질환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해요. 하지만 김영수님의 경험에서 배울 점이 있어요. 몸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습관 때문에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그에 맞춰 변화한다는 겁니다.
바나나 루틴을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주는 생활 습관들이 있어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함께 작용하면 숙면 환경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첫째, 자기 전에 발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발가락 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면 몸 전체가 편안해지면서 깊은 잠에 들기 쉬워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발 마사지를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둘째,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해주세요. 커피, 녹차, 홍차 모두 마찬가지예요. 카페인은 생각보다 오래 몸속에 머물러서 저녁에 마신 차 한 잔도 밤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셋째, 잠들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허리를 좌우로 살짝 틀어주는 정도면 충분해요. 긴장된 근육이 풀리면서 몸이 수면 모드로 전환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침실 온도를 조금 서늘하게 유지해주세요. 18도에서 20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더우면 몸이 열을 식히려고 계속 깨어있으려 하거든요. 다섯째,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켜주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게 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바나나 루틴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바나나 하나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바나나와 좋은 습관이 만나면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나나를 저녁 식사 후 2시간 이내 또는 잠들기 1시간 전에 상온에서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드시면 밤마다 자주 깨던 생활을 줄이고 숙면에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 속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B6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고 근육을 이완시켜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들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따뜻한 우유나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고, 발 따뜻하게 하기, 늦은 카페인 피하기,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습관들을 함께 실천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건 단순한 과일 이야기가 아니라 내 몸의 균형을 되찾는 지혜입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습관이 문제였던 거죠. 작은 변화 하나가 밤의 품질을 바꾸고 결국 하루 전체의 활력을 되찾아줄 수 있어요. 오늘 저녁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고 내일 아침 달라진 자신의 몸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좋은 습관을 주면 좋은 반응으로 답해 줄 거예요. 오늘 내용 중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한 가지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실천 의지가 다른 분들에게도 용기가 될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다른 분들도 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해주세요. 건강한 정보 하나가 더 많은 분들의 밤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시작하거나 변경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내 몸은 습관이 만듭니다. 오늘 바꾸는 습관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지켜줍니다.